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럽에서 활동 중인 이영칠 지휘자가 한국인 최초로 러시아 국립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이 낯선 동양인 지휘자의 에너지와 카리스마에 러시아 관객들은 환호했습니다. 김승돈 기자입니다.
축제의 들뜬 분위기를 표현한 드보르작의 카니발 서곡이 울려 퍼집니다. 한국인으로선 처음으로 러시아 국립필하모닉 지휘봉을 잡은 이영칠 씨. 밝고 경쾌한 리듬으로 관객들과 하나가 됩니다. 이어지는 첼로와의 협연. 이 씨의 눈빛과 몸짓에 따라 수십 명 단원이 하나가 돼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냅니다. 세계적 연주 실력으로 긍지가 강하기로 유명한 러시아 국립필하모닉이 이 씨를 만나 새로운 하모니를 선사합니다. 차이콥스키홀 1650석을 가득 메운 관객은 연주가 끝날 때마다 우레 같은 박수로 환호했습니다.
Дирижировал кореец, и нам очень сильно понравилось. Это просто не описать, какие эмоции мы испытывали в этот момент.
이 씨도 세계 최정상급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무대에 만족해합니다.
음악계 진짜 거장들의 음악이 여기서 나온 거기 때문에 또 개개인의 러시아 음악인들의 그 자존심이 워낙 세다 보니까 뭐 이렇게 부닥쳐서 같이 이렇게 뭐 한편 굉장히 기분이 좋죠.
이곳 러시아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동양인 지휘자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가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TV조선 김승돈입니다.